오이.
콘야 콘야는 언제 그리세요?
아, 콘냐콘냐는 아, 이제 보입니다. 콘냐콘냐 재현제 각이 보여요.
오이.
안 하겠다는 소리구나.
어, 그럴 리가 없어요. 아참! 그러면 여러분께도 보여드려야겠다. <laughs> 얘기가 좀 긴데 이제 베란다 문이 이렇게 있어요. 베란다 문이 있는데 베란다 바깥에 이제 햇빛이 이렇게 들어오는데 거기 앞에 토르가 이렇게 있었는데 너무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우와 너무 예쁘다 이러면서 이제 얘기를 하고 있었다가 이제 제가 올해 초 캣페어에 갔었는데 일월에 사료나 간식 같은 것도 팔지만 고양이 그림을 그리시는 분이 계세요. 액자에다가 팔고 뭐 펜시 같은 거 스티커 같은 거 팔고 이런 부스도 있는데 이제 그게 생각이 나면서 거기에서 햇빛 받고 있던 고양이랑 우리 토르랑 지금 되게 비슷하다 이런 얘기를 했었어요. 그랬더니 이제 남친콘이 어? 그분 굿즈 통판도 하시던데? 오, 통판 이러면서 얘기를 하다가 아, 그러면은 그분도 서일페, 서일페가 이제 제가 내, 나가고 싶었던 서울 일러스트 페어 서일페에도 나오시겠다 이러면서 얘기를 했어요. 그러면서 하하호호 하다가 갑자기 이제 남친콘이 그러고 보니까 콘야 서일페 신청서는 어떻게 됐어? 이렇게 하는 거예요. 신청서? 하고서 이제 <laughs> 뭉실뭉실 이제 신청서를 사월 이십삼일 날에 이제 제출을 했거든요. 신청 예약을 했는데 사월 이십사일에 메일이 왔었어. 근데 이제 이날은 이십팔일이었습니다. 그래가지고 그걸 생각하면서 아! 신청서 왔어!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laughs> 왔어! 하고 얘기했더니 남친콩이 갑자기 깜짝 놀라면서 어? 아니 연락이 왔다고? 해가지고 어 그거 메일 왔어? 이래. <laughs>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랬더니 아니 메일을 받아놓고 왜 신청을 안 했어? 이래가지고 제가 어! 그거 남친코한테 얘기해주려고 이따가 써야지 하고서는 까먹었어. <laughs> 이렇게 얘기를 한 거야. 그래가지고 제가 화가 났어. <laughs> 빨리 열어보라고! 이래가지고 <laughs> 호다닥 하고 열어봤는데 거기에 이제 써있었어요. 메일이. 서울 일러스트 페어 신청 일정 이렇게 해가지고 <laughs> 이십사일 제가 이십사일에 메일을 받았거든요. 근데 이십팔일 화요일까지인 거야.
<laughs> 그래가지고 근데 문제는 그게 아니었어요. 이것도 문제인데 제가 이걸 보고서 남친쿤도 와가지고 같이 봤거든요. 이걸 보고서 제가 뭐라고 했냐면은 어떻게 남친쿤 지났어! 이러면서 이제 막 에이 하면서 이제 막 억울했습니다. 어떻게 지났어? <laughs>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이때가 오후 세 시였어. 어떻게 지났어? 이런 거야. 그래서 남친쿤이 물음표? 아, 이십사 일부터 이십팔 일 열한 시까지래요. 물음표? <laughs> 아, 큰일 났어. 미안해. 물음표? 시간 좀 다시 봐봐. 이래가지고 다시 봤어요. 어? 오후. 똑? 어? 안 지났네? <laughs> 어, 안 지났네? 그래가지고 어? 대박, 대박 쩐다. 이러면서 우와! 와, 아직 안 지났어! 대박! 이러면서 <laughs> 좋아해. 그래가지고 남친콘이 진짜 어이없던 거 일. 매일 확인하고 바로 안 썼다. 바로 안 했다. 이. 어? 시간, 시간을 제대로 안 봤다. <laughs> 만약에 남친콘이 없고 저 혼자, 저 혼자 봤으면은 이거를 오전 열한 시로 보고 어떻게 지났어? 하고서는 남친코한테 와가지고 지났더라고 <laughs> 이러면서 그럼 남친콘이 에휴 망했다 이러면서 이제 포기했을 거 아니에요? 그 얘기를 하면서 진짜 저한테 막 뭐라 했어요. 그래서 아무튼 신청했습니다. 저 서일페 탈락했습니다. <laughs> 아, 서일페. <laughs> 아, 이거 진짜 바보 같은데. 아, 제가 일 차 신청을 못했어요. 왜냐면은 진짜 사연이 너무너무 긴데 일 차 신청을 알고 있었어. 알고 있었는데 이제 그 서일페 공식 홈페이지가 있고 그리고 카카오톡 채널이 있어요. 서일페 채널. 그 일 차 신청 때 서일페 카톡 채널에서 이쪽 링크에서 신청을 하세요 라고 한 거야. 그 링크가 이제 네이버 폼이라는 일종의 설문조사 페이지 같은 게 있거든요. 그거에 들어가서 신청을 해야 되는데 나는 당연히 서일페 페이지랑 이거랑 같은 건 줄 알았어. 그래가지고 딱 이제 예를 들어 열한 시라고 쳐요. 열한 시에 딱 오픈이 했는데 네이버 폼을 클릭을 했어요. 클릭을 했는데 이제 막힌 거야. 너무 사람이 몰려서. 어? 막혔네. 그러면 홈페이지 들어가면 되나? 하고 홈페이지 들어가서 썼어. 그리고 신청했다 하고서는 이제 말았는데 알고 보니까 그 홈페이지에 있는 폼은 지난 거야. 지난 행사 폼이 열려 있었고 <laughs> 그리고 그 카카오톡에서 그 알려준 링크는 이번 건 거예요. 그래가지고 신청이 안 된 거야. 그래서 며칠 뒤에 남친콘이 그랬어. 어떻게 됐어? 신청했다며? 이래가지고 나 신청했는데 알림이 안 와. 이러면서 막 그랬어요. 전화해봐. 오케이 해가지고 전화를 했어요. 또르르 또르르 거기 서일페죠? 저 신청을 했는데 연락이 안 왔어요. 이랬는데 어 신청 안 하셨는데요? 이러는 거야. 네, 저 신청을 했는데요. <laughs> 어디다 하셨어요? 저 홈페이지요. 저 홈페이지는 안 받았는데요. 그래가지고 어? 이렇게 실, 일 차 망했어. <laughs> 그리고 이제 이 차가 됐어요. 이번엔 진짜 내가 하겠다. 비장하게 <laughs> 시간을 맞추고 있었어. 일렀어 미안해. 시간 좀 다시 봐봐. 그리고 나서 이제 이 차 결과 발표날 됐거든요. 발표날이 왔는데 딱 귀하가 신청하신 자리는 이 차 대상이 아닙니다. 이렇게 된 거야. 그래가지고 어? 이게 무슨 말이지? 밥, <laughs> 이게 무슨 말이지? 이러고 있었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제가 어디에 신청을 했냐면은 엘부스에 경력 없음으로 신청을 했거든요. 근데 여기에 그 이 차 대상이라고 써있는데 보니까 엘부스는 경력 일 년 미만인 거야. 그래서 저는 당연히 일 년 미만이면은 경력 없음도 포함된 거 아니야? 이러면서 그랬거든요. 근데 알고 보니까 전화해서 보니까 경력 일 년 미만이랑 경력 없음은 다른 거더라고요. 그래가지고 <laughs> 분명히 나 이거 신청할 때 이 차에서 경력을 넣는 칸이 있는데 남친콘이 경력 써! 이랬는데 제가 그랬어요. 귀찮은데 경력 안 넣고 그냥 신청하면 안 되나? <laughs> 이래가지고 경력 없음 했어. 경력 없음. 그래가지고 그 스노우볼이 굴려가지고 <laughs> 전화했더니 아 경력 없음으로 신청을 하셨는데 이 차 신청은 경력 일 년 미만, 이 년, 삼 년 이렇게만 신청하실 수 있어요. 이래가지고 어 점점점 하다가 저 사실 경력 있는데 어떻게 안 되겠죠? <laughs> 아, 아, 안 됐어. <laughs> 그래가지고 이 차도 떨어졌습니다.
콘야 경력 없음이 가장 치열해요. 유바콩고.
경력 없음이 제일 치열하군요. 나 진짜 있는 경력 없는 경력 다 끌어다 쓸걸. 한 삼 년짜리도 가능했을 텐데. <laughs> 어, 웹툰 한 것도 올려놓고, 어, 연재한 것들 다 넣고, 그다음에 공모전 갔던 것도 넣고, 그리고 행사 참여한 것도 막 넣고 하면은, 어, 이, 삼 년도 되지 않았을까? 이렇게 후회만 해도, 어, 안 됐죠? <laughs> 아니, 진짜 귀찮았어요. 그, 서류를 제출하는 게 싫어가지고 없음을 해도 괜찮지 않을까 하고서 했었는데 전화해서 물어보니까 그냥 적기만 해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서일페에서는 쿰냐를 볼 수 없는 건가요? 네, 아쉽게도 올해 서일페 십이월 못 나갑니다.
오이, 요약 서일페 넣었는데 귀찮아서 대충 넣었다 떨어졌어요.
<laughs> 아, 요약하지 마세요.